곡예사가 팽팽한 줄 위로 발을 내딛자 떠들썩하던 관중들의 환호성이 일제히 잦아들었습니다. 순간의 실수에 수백 미터 물길로 떨어질지도 모르는 긴장되는 순간.
아, 저런 저러다 떨어지면 어떡해?
하지만 사람들의 걱정과는 달리 침착한 표정으로 곡예사는 절벽의 반대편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이마에 흐르는 땀을 훔치며 곡예사는 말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시 반대편으로 건너갈 수 있다고 믿으신다면 박수를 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정말 그렇게 믿으신다면 제 등에 업혀서 함께 건너갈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자, 저와 함께 폭포 위를 걸어가실 분은 손을 들어주십시오.
갑자기 사람들이 웅성대기 시작했습니다.
위험한 짓을 하겠어.
저 사람 미친 거 아니야? 내가 한번 해보지 그래.
아무도 선뜻 손을 들지 못한 채 한동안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폭포의 물줄기 소리가 유난히 거세게 들릴 즈음 어른들 틈에 파묻혀 있던 한 소년이 고사리 손을 들어올리며 말했습니다.
저요, 제가 가겠어요.
너는 나를 믿니?
네, 믿어요.
소년의 확신에 찬 대답에 곡예사는 알듯 말듯한 미소를 지으며 올라오라는 손짓을 했습니다. 처음보다 더한 긴장감이 폭포 전체를 에워쌌지만 소년의 얼굴은 평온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한 걸음 두 걸음 차분하게 곡예사는 균형을 잡으며 걸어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소년이 가뿐히 내려서자 사람들은 앞다투어 소년의 용기를 칭찬하며 물었습니다.
야, 너 무섭지 않았니?
그러자 소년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하나도 무섭지 않았어요. 저는 아버지를 믿으니까요.
아버지를 믿으니까요.